이 여자 귀신은 남자 선생님에게 빠져 있었는데 다른 여학생들이 선생님을 쳐다보기만 해도 달려가서 경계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귀신이 보이는 미코는 두려웠고 혹시라도 귀신이 자신에게 올까봐 고개를 들 수 없었죠. 하지만 미코는 여전히 선생님을 보고 싶어 했는데 선생님 주변에 고양이 영혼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양이 영혼들이 선생님을 마치 불구대천의 원수처럼 대하고 있었어요. 그 순간 미코는 그들이 영혼이 된 게 선생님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품게 되었죠. 다행히 여자 귀신은 미코의 행동을 눈치채지 못했어요. 그때 여자 귀신이 선생님 뒤로 기어가더니 갑자기 선생님의 몸속으로 들어가 버렸죠. 이 장면을 본 미코는 완전히 충격을 받았는데 이건 전에 지하철에서 만났던 빙의 귀신과 비슷했습니다. 그러나 도끼 귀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이 여자 귀신을 물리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미코가 깊은 생각에 잠겨있을 때 선생님이 갑자기 그녀를 부르자 미코는 본능적으로 선생님을 쳐다봤죠. 그때 또다시 여자 귀신이 갑자기 미코 옆에 나타나서 무서운 눈빛으로 째려봤습니다. 미코는 속으로 무서웠지만 티를 낼 수 없었는데 쳐다보면 여자 귀신이 공격할 테니까요. 미코가 교과서를 읽으려고 할 때까지도 여자 귀신이 옆에서 계속 노려보고 있던 그때 미코는 무서워서 울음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떨고 있는 미코의 모습을 보고 단지 그녀가 몸이 아픈 줄 알았어요. 선생님이 미코의 상태를 확인하려고 더 가까이 오자 여자 귀신도 점점 더 가까이 다가왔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미코의 친구 배에서 갑자기 꼬르륵 소리가 크게 났습니다. 그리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선생님과 여자 귀신이 모두 얼어붙었어요. 그때 친구가 선생님에게 보건실에 가서 쉬어도 되냐고 물어보자 온반 아이들이 웃음을 터뜨렸고 다행히 위기를 넘겼죠. 거기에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 미코는 재빠르게 친구를 일으켜 세우며 자신도 같이 가겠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미코가 교실에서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선생님의 표정에는 마치 사냥감을 놓친 것 같은 아쉬움이 스쳐갔는데 여러분, 선생님의 정체는 뭐라고 생각하세요?